출애굽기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칠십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 대하여 지롭게 하자. 두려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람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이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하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아멘. 아, 이제 오늘부터 출애굽기 말씀을 보는데요. 우리가 출애굽기라고 하면 이제 한글 성경도 애굽을 이제 나간다라는 말이잖아요. 그리고 영어도 엑소더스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제 이 유대인의 성경을 보면 쉐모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쉐모트라고 하는 말은 이름들이다 이런 말이거든요. 근데 모세오경이 좀 그렇지만 이 모세오경의 책의 제목은 이 첫 글자를 따서 이름을 세우려고 합니다. 뭐 우리가 마치 찬송가 제목을 우리 오늘 불렀던 찬양 나의 영원하신 기억 이 첫 글자잖아요. 예, 그것처럼 성경의 제목도 첫 글자를 따서 이제 삼기를 좋아하는데, 예, 그래서 이 출애굽기 시작이 베엘레 쉐모트로 시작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 이름들은 이러하다 라고 하면서 이제 우리가 일 장 일 절에 보면 어, 우리말 성경은 이름은 이러하다 이게 제일 뒤에 와 있지만 이름들은 이러하다 라고 하면서 이제 시작하거든요. 그러면서 야곱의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쫙 나열해 주는 겁니다. 예, 그런데 실제로 이제 이름들 쉐모트라고 하는 이 출애굽기를 통해서 어, 이 우리가 무엇을 경험하는 것이냐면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의 이름들을 사실은 경험하는 것 같지만 어, 하나님의 이름들이 출애굽기 안에는 어, 나오기 시작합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 I am who am I, I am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그런 말씀들을 주시면서 나는 나다. 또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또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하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이름들이 이 안에 쫙 해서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 제목이 이름들이다 라고 할 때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름들을 나열하는 책 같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이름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또 계속해서 반복되어 등장하는 이름이 누구입니까? 모세라고 하는 이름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 모세라고 하는 말 자체가 사람 이름으로만 인식하지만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건짐을 받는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구원을 받는 그 구원을 받은 자를 통하여 또 구원을 받는 그 이름을 통하여 계속해서 이 백성을 건져 나가시는, 구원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이 안에 담겨 있을 것임을 보여주는 것이 이 출애굽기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출애굽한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이제 경험하는데, 히브리인들은 이 이름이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쉐모트라고 하는 이 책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이름들을 그 수많은 하나님의 이름들을 통하여서 또 모세라고 하는 건짐을 받은 자를 그 이름을 보여주면서 구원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이 출애굽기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창세기의 시작 자체가 태초에로 시작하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오십 장 마지막 구절의 끝 단어가 애굽에서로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는 그 놀라운 이야기로 시작하지만 이 히브리어 원어를 보자면 마지막은 애굽으로 끝이 나요.
그리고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들 가운데 육 절에 보면, 이 출애굽기 일 장 육 절에 보면 그 시대 사람이 다 죽은 이야기, 이렇게 끝이 나는 것 같은, 그 애굽에서 이렇게 마무리되는 거 아닌가, 끝나는 것 같지만 칠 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여기 일 장 칠 절은 잘 우리가 창세기부터 읽어갔다고 하면 창세기에 생육하고 번성하는 하나님의 첫 시작의 이야기를 다시 끄집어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말 성경에는 등장하지 않지만 이 칠 절을 시작할 때 그러나라고 하는 접속사가 있어요. 원어를 보면 아마 영어 성경에도 나올, 나올 것 같은데요. 그러나 육 절에 보면 그 시대 사람은 다 죽었고 그렇게 애굽에서 다 끝나는 것 같은 이야기 같지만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충만한 그 이야기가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세기에서 하나님의 구, 그 출발하게 하시는 인생의 시작이 되는 이야기에서 범죄하고 떠나가고 그래서 가나안으로 갔지만 애굽으로 가서 이들이 죽은 이야기로 끝날 것 같지만 그러나 다시 창세기 이야기처럼 생육하고 번성하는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이루어지는가? 그렇진 않죠. 팔 절에 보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일어나서 다스리면서 이들이 너무나 번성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들을 괴롭히고 억압하고 학대하고 누르죠. 그런데 십이 절에도 보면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뭐예요? 번성하여 퍼져나가는 거예요. 더욱 하나님께서 번성하게 하시고 생육하게 하시고 그들이 온 땅에 충만하게 하시는 그 이야기가 이 안에 담겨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어, 애굽 왕이 명령을 내리죠. 어, 이 아이를 출산할 때 아들이면 남겨두지 말고 죽이라고 명령을 하죠. 그런데 이 가운데서 어, 이 히브리 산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또 여전히 구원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시고 돌보시는 이야기가 이제 출애굽기에서 시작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출애굽기는 어, 이 애굽 땅에서 이 요셉과 함께 다 죽은 이야기로 끝날 것 같지만 그러지 않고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세기에서의 하나님의 그 언약과 말씀이 다시 재현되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일 장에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끝난 것 같지만 죽음의 이야기 같지만 다시 살리고 일으키시는 이야기가 우리 인생 가운데도 시작되고 일어난 일 아닙니까? 그 이야기가 이제 이 출애굽기를 통해서 우리가 읽혀지고 보여지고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들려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 출애굽기의 내용의 출발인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질 때 하나님께서는 꼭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일 장에서 보여줍니다. 당연히 우리는 출애굽기 하면 모세라고 생각하지만 이 구원의 역사에 누가 먼저 등장합니까? 히브리 산파들. 그죠? 여기 등장하는 이 십브라와 부아라고 하는 사람이 애굽 왕이 이제 불러서 이러 이렇게 해라. 그들을 죽이고 딸이면 살려라. 아들이면 죽이고 딸이면 살려라 라고 말하지만 십칠 절에 보면 산파들이 누구를 두려워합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해요. 그러니까 애굽 왕, 그 당시에는 신적 존재로 여겨졌던 그 애굽 왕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전히 살려지고 보호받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잘 보면 이 출애굽기에 우리는 모세에 집중할 수 있지만 그 서막을 누가 여냐면 어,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세워두신 그 어둠 같은 죽음이 서려 있는 땅 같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어떤 높은 고위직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아이들을 받는 그 이 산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모세와 같은 인물이 등장하겠지만 끊임없는 이 히브리 산파와 같은 자들을 통하여 구원의 역사는 계속 이루어지는 겁니다. 대단한 이름을 가진 사람들도 등장하겠지만 보이지 않게 이름 없이 낮은 자의 자리에서 여전히 영향력을 행사하며 구원하고 살리는 일을 감당하는 수많은 산파들이 있었던 것이죠. 마치 우리가 엘리야 시대에 엘리야가 낙심하잖아요. 하나님만 따라가는 사람 자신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 낙심하고 깊은 우울증에 빠져가는 사람이 엘리야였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바알에게 엎드리지 않은 칠천 명의 선지자가 곳곳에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에는 지금도 뭐 이제 코로나에 또 기독교가 많이 또 이렇게 좋지 않은 평가를 받고 또 복음이 전해진데 어려움을 이야기하고 여러 상황이 있다 해도 여전히 이 땅 곳곳에 이 히브리 산파와 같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워서 여전히 구원해 가시고 역사해 가시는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그런 소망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역시 이 히브리 산파와 같아서 우리가 가는 곳에 죽음의 명령이 떨어졌지만 생명의 역사가 우리로 인하여서 나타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는 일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셨기 때문에 세상의 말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영혼을 살리는 그 일에 우리가 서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십칠 절에 보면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이러이러이러하게 했다라고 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아멘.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뭘 베푸세요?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주님을 위해 이렇게 서가면 하나님께서 거기에 은혜를 베푸시고요. 그 백성이 번성하고 강해지는, 앞서 보았던 창세기의 말씀이 다시 재현되기 시작하는 이 이야기가 계속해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그 역사가 이루어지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이십일 절에 보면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뭐하게 하세요? 흥왕하게 하신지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그 집안을, 그 산파들의 그 가정들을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지켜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펼쳐가시는가를 이제 보여주겠다. 이것이 이제 일 장의 어, 말씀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출애굽기에는 수많은 이름들이 나올 것입니다. 그 중에 우리가 눈여겨볼 이름은 우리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를 어떻게 인도해 가실 것인가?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불려지실 분이신가? 이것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경험하냐면 죽음으로 끝나고 애굽에서 끝날 것 같은, 그래서 이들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세대가 믿음의 어떤 흥왕기가 일어나기도 하지만 이 쇠락기가 일어나기도 하거든요. 복음의 어두움의 시대가 오기도 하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끝나지 않고 마치 창세기의 생육과 번성의 역사처럼 하나님이 인도해 가실 이야기를 저와 여러분이 볼 때에, 특별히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히브리 산파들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영혼을 살리는 그 자리에 우리가 서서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또 영혼들이 살아나고 구원함을 입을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이 살았으면 좋겠고요. 그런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흥왕하게 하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 교회에 속한 또 이 새벽에 나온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은혜울림교회 속한 자들, 또 이 땅에 있는 수많은 믿음의 백성들이 다시금 주님으로 인하여서 흥왕하게 일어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